외계 지적 생명체, 외계 문명, 외계인의 존재 여부는 아주 오래전부터 언제나 과학자들의 가장 큰 관심사였습니다. 외계 문명이 얼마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한 드레이크 방정식도 고안됐죠. 이천이십 년 영국 노팅엄대는 이 드레이크 방정식에 따라서 우리 은하에만 약 서른여섯 개 외계 문명이 존재할 것으로 추측했죠. 천구백오십 년 로스앨러모스에서 점심을 먹던 네 명의 과학자들도 외계인의 존재에 관심이 많았어요. 에드워드 텔러, 허버트 요크, 에밀 코노핀스키, 그리고 엔리코 페르미입니다. 그들은 맨해튼 프로젝트로 다같이 모였다가 점심 식사를 하게 됐는데 그날의 화제는 바로 외계 문명의 존재 가능성이었습니다.
야, 우리 은하에만 별이 사천억 개가 있댄다.
그중에 지구처럼 살기 좋은 행성도 엄청 많겠지.
대충 계산해보니까 우리 은하에만 외계 문명이 백만 개는 있겠는데요.
그런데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있던 페르미는 이렇게 묻습니다. 야, 외계 문명이 그렇게 많다는데 다들 어디 있는 거야? 엔리코 페르미가 던진 바로 이 질문이 페르미 역설입니다. 우주의 규모로 봤을 때나 별들의 개수로 보나 행성들의 개수로 보나 외계 문명의 존재 가능성이 이렇게 높은데 왜 우리 인류는 아직까지 그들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가? 음, 잠깐만 생각해봐도 엔리코 페르미의 질문은 너무나도 역설적이죠. 외계 문명의 수가 그렇게 많을 거라고 예상되는데 우리는 그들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잖아요. 자, 이 때문에 전 세계 과학자들은 페르미가 던진 이 역설을 풀기 위해서 여러 가지 가설을 내놓습니다.
전 우주에서 발달한 문명이라는 것은 우리 인류뿐일 겁니다.
그거 모르긴 몰라도 외계인들은 이미 지구에 와 있거나 아니면 이미 왔다 간 거 아니야?
외계 지적 생명체는 존재하긴 할 테지만 그들이 아직 별 사이를 여행할 만큼 성간안의 기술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구를 방문하지 못했을 뿐일 거예요.
통신 기술이 다른 게 분명해요. 서로 통신 기술이 다르니까 외계인과 인류 간에 서로 연락이 안 되는 거 아닐까요?
우리는 왜 여태 외계인을 만나지 못했나? 페르미 역설에 대한 의견들이 정말 다양하죠. 그런데 천구백팔십삼 년 천문학자이자 작가 데이빗 브린은 한 가지 정말 흥미로운 주장을 냈어요.
이 우주는 말이에요, 아주 어두운 숲과 같아요. 만약에 당신이 아무도 없는 아주 어두운 숲에 떨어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숲은 너무나도 어둡기 때문에 당신은 자기 자신이 어디 있는지조차 알지 못할 겁니다. 또 이 어두운 숲에는 어떤 녀석들이 살고 있는지, 누가 얼마나 존재하는지, 그들이 어떤 이들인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들이 우리의 천적일지 친구일지는 전혀 모릅니다. 우리가 포식자일 수도 그들이 포식자일 수도 있지요.
이 어두운 숲처럼 우리 인류는 이 우주에 외계 문명이 존재한다고 해도 적일지 친구일지 전혀 모르기 때문에 우리 지구와 인류의 존재를 철저히 숨겨야 합니다. 그런데 이 생각은 이 어두운 숲에 살고 있는 다른 존재들도 똑같이 생각할 겁니다. 홀로 떨어져 헤매고 있는 우리가 친구일지 적일지 먹이일지 천적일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두운 숲에 숨어있는 모든 존재들은 자신들의 존재를 철저하게 숨길 겁니다.
자, 이것이 바로 페르미 역설의 답변 중 하나로 제시된 어둠의 숲 가설입니다. 이 드넓은 우주 곳곳에는 수많은 외계 문명이 존재하지만 다른 외계 문명들이 우호적일지 적대적일지조차 모르기 때문에 이들은 서로 다른 문명 때문에 파괴될 것을 두려워하면서 서로 조용하게 적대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이론이죠. 어둠의 숲 가설에 따르면 서로 다른 외계 문명과의 만남은 분명히 서로에게 잠재적인 위협이 되고 서로 간의 만남은 어쩌면 한쪽의 멸망을 가져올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어둠의 숲 가설이 등장하게 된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 미지의 존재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죠. 자, 일단 외계 존재에 대한 가설을 하나 세워보죠. 외계 존재에 대한 가설은 간단하게 딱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첫 번째, 외계 문명이 존재하지 않거나 외계 문명이 존재하거나. 자, 만약에 외계 문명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파이오니어, 보이저호의 골든 레코드, 세티 프로젝트 등등 우리 지구와 인류의 존재를 알리고자 하는 모든 노력들이 전부 수포로 돌아가는 것에서 끝나고 말아요. 그냥 여기서 스토리가 끝나버리죠. 자, 그런데 만약에 외계 문명이 존재한다고 하면은 문제가 조금 달라져요. 과연 그들에게 우리의 존재를 알리는 게 정말 현명한 일인지 따져봐야 돼요. 만약에 이티같이 인간 친화적이고 온화한 성향의 외계인이 지구 문명과 교류하고 싶다면서 우리 지구를 찾아왔다면 인류와 외계인 간에는 새로운 교류의 장이 열리고 나아가서 인류 문명 발전에 큰 계기가 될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반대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아주 호전적인 외계 문명, 그러니까 프레데터 같은 외계인들이 우리 지구에 찾아올 수도 있겠죠. 또 슈퍼맨의 크립톤인을 보자고요. 크립톤 행성은 멸망해버리고 이 때문에 크립톤인 조드 장군은 지구를 침략해서 인류를 싹 없애버리고 지구도 테라포밍한 다음에 완전히 자기들의 별로 먹어버릴 생각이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지구를 지켜줄 슈퍼맨의 존재도 없었다면 인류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절망 그 자체일 거예요. 또 어떤 외계인들은 지구에 있는 광물이나 물, 공기 같은 자원을 노릴 수도 있어요. 은하 통일을 원하는 호전적인 문명이 쳐들어올 수도 있고요. 타노스의 반땡 신념처럼 전 우주 생명체의 절반을 없애는 게 목표일지도 몰라요.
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우리 인류가 아직은 외계로 진출할 만한 기술력이 없지만 나중에 인류의 기술이 훨씬 더 진보해서 문명이 더 발전하고 우주를 맘대로 여행하는 수준이 왔을 때 외계인들은 인간의 너무 빠른 발전에 갑자기 위협을 느끼고 자기들이 먼저 당하기 전에 그들이 먼저 지구를 침공할지도 모르죠. 또 처음엔 서로 교류하면서 잘 지내다가 외교나 자원 등의 문제로 갑자기 마찰이 생길 수도 있겠죠. 자, 이것처럼 외계의 존재가 인류의 위협이 될 만한 이유를 찾고자 한다면 정말 한도 끝도 없어요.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는 이거예요. 아득히 먼 우주에서 몇십만 광년 넘어 지구까지 찾아온 외계 문명이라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과학상식과 물리법칙을 초월한 아주 높은 수준의 과학기술을 가지고 있을 거란 거예요. 이런 엄청난 기술을 가진 존재가 만약에 인류의 호전적이라면 우리가 그들을 당해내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거예요. 자, 이 모든 경우의 수와 반대로 외계인들이 우리랑 좋은 관계를 갖고 친밀한 사이를 유지하려고 하는 경우의 수는 단 하나밖에 없어요. 외계인들이 전쟁을 꺼려하고 온화한 성품을 갖고 지식만 추구하고 있을 것. 자, 그런데 만약에 우리 은하에만 약 백 개 문명이 있다고 쳐요. 그런데 이 백 개 문명 전체가 온화한 성품을 갖고 우리 인간하고의 평화를 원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 정말 섣부른 판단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생각은 우리뿐만이 아니라 외계 문명들 역시 마찬가지일 거예요. 자, 이렇게 현재 우주는 여러 문명들이 서로를 견제한 채로 숨어있기 때문에 연락이 서로 안 된다는 것이 바로 어둠의 숲 가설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어둠의 숲 가설에 따라서 한 가지 시나리오를 짜볼 거예요. 현재 우리 인류는 세티, 파이오니어, 보이저 등등을 통해서 전 우주에다가 지구의 위치, 지구의 정보, 그리고 지구의 생태계나 우리 인류에 대한 정보를 갖다가 통신으로 쏴보내고 있죠. 이때 엄청나게 발달한 외계 문명 문어제국이 우리 인간들의 신호를 받았다고 쳐봐요. 그 직후 문어제국의 정치인들은 즉시 회의에 나설 거예요.
인간들의 문명 수준 아직 형편없음. 위협 수준 낮음. 무시 가능. 인간들의 문명 미개하지만 빠르게 발전 중. 미래 위협 가능성 충분. 지금 박멸해야 함.
그런데 문어제국은 지금까지 자신들의 존재를 완전히 철저하게 숨겨왔어요. 그렇게 문어제국은 오랫동안 생존했고 문명이 크게 발달할 수 있었죠. 이 사실을 잘 알고 있던 한 문어는 이런 의견을 냈어요.
지구의 메시지에 절대로 답신을 보내서도 안 되고 전쟁을 걸어서도 안 됨. 둘 중 하나라도 하는 즉시 우리 문어제국의 존재 온 우주에 밝혀질 것임.
어둠의 숲 가설에 따라서 문어제국은 이렇게 지구에 답신을 하지도 않을 거고 지구를 방문하지도 않을 거라고 해요. 그들은 계속해서 자신들의 존재를 숨기고 있죠.
자, 그렇다면 만약에 다른 외계 종족에게 노출될 위험을 감수하고 문어제국이 인류 문명을 제거하기 위해서 쳐들어왔다고 가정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 어둠의 숲 가설에 따르면 문어제국이 지구에 전쟁을 거는 즉시 두 문명 사이에서 통신이 발생하고 또 전쟁 때문에 생겨나는 거대한 에너지 등등이 온 우주에 노출될 거라고 해요. 이 통신과 에너지 때문에 주변에 있는 모든 외계 문명들은 문어 제국이 지구를 침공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게 될 거라고 해요. 이때 인류가 통신을 보낸 것부터 문어 제국이 지구 어그로에 시게 끌려서 지구를 침공했다는 사실까지 모두 다 지켜보고 있었던 제삼의 문명 저그가 있다고 쳐봐요. 저그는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지구 문명 수준 미개함. 지구를 침공한 문어제국, 저그의 위협적. 문어제국 박멸해야 함.
결국 제삼의 문명 저그는 문어 제국을 상대로 전쟁을 걸어요. 지구보다 문어 제국이 훨씬 위협적이니깐요. 또 저그가 문어 제국을 치니까 제사의 외계 문명이 저그를 치고 또 다섯 번째 외계 문명이 네 번째 문명을 치고 이게 계속 반복될 거예요. 이때 살아남은 문명은 두 가지 경우예요. 지구를 공격하지도 않았고 자신의 존재를 철저하게 숨긴 문명, 그리고 가장 하등에서 위협 수준이 매우 낮은 것으로 식별된 지구 문명이죠. 자, 이렇게 어둠의 숲 가설의 시나리오처럼 우주에 존재하는 문명들은 자신보다 강한 문명이든 약한 문명이든 자신의 존재를 알리지 않게 돼요.
어? 부엉이, 우주 일장 문명이 있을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사이아인들이 살고 있는 베지타 행성 사람들 말이야. 사이아인들은 누가 봐도 우주 일장인데 얘네라면 지구 신호를 받고 나서 지구를 침공해도 괜찮지 않을까?
네, 맞아요. 만약에 사이언이 있다고 치면은 얘네들이 우주에서 제일 세겠죠. 사이아인들은 자기들이 세다는 걸 스스로가 알고 있고 다른 문명들이 스스로 발전할 시간을 주면 안 되기 때문에 위치를 알아낸 다른 행성들을 마구마구 침공하고 다닐 거예요. 최소한 다른 문명들이 더 이상 발전하지 못하도록 방해도 할 거고요. 하지만 아무리 일장 문명이라고 해도 한계는 있어요. 우주는 너무나도 거대하고 또 그에 따라서 수없이 많은 외계 문명이 존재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문명 수준이 얼마나 발전한 건지 가늠하기 어렵다는 거죠. 가령 사이어인들이 전 우주를 누비고 다니다가 프리저를 만나서 개처발리는 거랑 같은 상황이에요. 또 무엇보다도 우리 인류는 일장 문명이 아니죠. 우리 말고 다른 외계 문명은 발견한 적도 없고요. 인간의 기술로는 태양계를 벗어난 적도 없어요. 즉, 어둠의 숲 가설에 따라서 지구의 정체를 최대한 숨기고 드러내지 않는 게 낫다.
자, 결론적으로 어둠의 숲 가설에 따라서 이 우주에는 세 가지 문명이 존재해요. 우리 인류 문명처럼 우리 자신의 존재를 알리다가 필연적으로 멸망하게 될 문명, 굳이 위험을 감수하지 않고 존재를 숨긴 문명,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미 멸망한 문명. 물론 어둠의 숲 가설이 사실일지 아닐지는 전혀 모릅니다. 우리 인류는 이제 막 우주 탐사를 시작했기 때문에 외계 문명의 존재 여부를 모르고요. 또 인간의 통신 기술이 발전한 지도 얼마 되지 않아서 아직까지는 외계 문명의 통신 신호도 잡은 적이 없어요. 어둠의 숲 가설에 반대하는 의견도 있어요.
서로 다른 문명이 만나면 반드시 전쟁이 일어난다는 생각 자체가 인간 중심적인 인간의 역사에서나 일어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외계인들은 평화적이고 지식을 추구하며 인간의 사고방식과는 전혀 다른 사고를 가질지도 모릅니다.
물론 이런 주장도 일리가 있죠. 하지만 외계인들이 호전적이지 않을 거라는 주장 역시도 개인적으로는 별로 신뢰가 안 가요. 우리는 그들을 만나본 적이 없으니깐요. 하지만 이것은 분명히 확실해 보여요. 만약에 우리 인간의 문명이 엄청 발전한 상태에서 다른 하등한 외계 문명을 만났을 때는 우리가 그들을 가만두지 않고 그들의 행성을 통째로 빼앗으려 들 거라는 사실이에요. 마치 영화 아바타처럼 말이죠. 인간의 역사는 침략과 전쟁의 역사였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그 배경이 우주로 확장된다고 해도 변할 거라는 생각은 솔직히 안 들어요. 자, 이렇게 해서 모든 문명은 자신의 존재를 숨기고 있다는 어둠의 숲 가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 부엉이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거대한 우주에서 우리가 아직까지 외계 문명을 만나지 못한 이유는 어둠의 숲 가설이 옳기 때문일까요? 또 만약에 이 가설이 옳다면 우주로 무수히 많은 전파를 쏴보내고 있는 우리 인류의 현재 상황을 당장 그만둬야 할까요? 여러분들의 의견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그럼 지금까지 영화 아바타 리뷰였습니다.